경음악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나레이션 오양심. 십계명. 제1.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. 제2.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. 제3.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. 제4. 안식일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. 제5. 네 부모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. 제6. 살인하지 말라. 제7. 간음하지 말라. 제8. 도둑질하지 말라. 제9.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. 제10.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 아멘.